안녕하세요. 클릭앤셀 댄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오월 둘째 주 클릭앤셀 베스트 추천 제품 소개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제품입니다. 빛나는 곰인형이라고 어, 보시면 이렇게 곰인형이 반짝반짝 엘이디가 빛나는 그런 제품이고요. 이 제품의 selling point는 시장 초기 제품이고 국내 사입 listing 소수 제품, 그리고 해외에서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. 이라고 쳤을 때 뭐 몇몇 개 해외 listing이 있지만 거의 없는 걸 볼 수 있고, 다른 이름일 수도 있으니까 엘이디 곰인형이라고 적을게요. 네, 이렇게 있는데 거의 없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listing이. 빛나는 곰인형, 네, 쿠팡에도 없고요. 엘이디 곰인형도 네, 없습니다. 어, 이렇게 국내는 없지만 해외 listing을 한번 봐볼까요? 네, 아마존 listing 먼저 봐보겠습니다. 리뷰가 일단 천이백삼십구 개가 있고요. 어, 뭐 월평균 백사십구 개가 판매되는 걸로 보이지만 뭐 최근에 약간 이렇게 좀 줄어든 경향이 있었지만 잘 팔릴 때는 한 달에 사백오십 개씩, 이럴 때는 뭐 삼백팔십육 개, 매우 잘 팔렸던 listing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알리익스프레스, 알리익스프레스의 listing인데 네, 리뷰가 천오백 개, 판매량이 사천백 개, 네, 이렇게 상당히 잘 팔리는 제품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알리익스프레스나 아마존 같은 경우에 먼저 유행이 되고 국내에 들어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해외에서 인기가 있는 제품을 국내에서 사입해서 파시거나 아니면 해외 구매 대행으로 테스트 판매 후 팔아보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제품입니다. 꿀벌 조명이라는 제품인데요. 이렇게 귀여운 꿀벌 모양의 디자인의 제품입니다. Selling point는 아이디어 상품이고 시장 초기 제품, 해외 인기 제품, 그리고 국내 사입 listing 소수 제품입니다. 보시면은 네, 뭐 하나 정도 있지만 거의 경쟁 listing이 없습니다. 쿠팡에서는 리뷰 하나 달린 거 있고요. 그 다음에 리뷰 일곱 개 달린 거 있는데 이거 한번 봐볼까요? 해외 구매 대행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뭐 별다른 큰 노력 없이 네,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죠. 이 정도는 판매하셔서 언제든지 이길 수 있는 리스팅이라고 생각됩니다. 네, 그 다음에 이렇게 아마존을 보시면 아마존에서 상당히 잘 팔리는 제품이죠. 월 평균 이천오백 개 정도 거의 팔렸고요. 그래프 보시면 계속 좋은 추이로 판매가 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제품을 빨리 사입하시거나 빨리 해외 구매 대행으로 리스팅 올리시면 잘 팔릴 확률이 상당히 높겠죠.